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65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으로 활동하는 노래하는 울트라MC 비타민 MC 노민입니다. 멈추지마. 다시 꿈부터 써봐. 정말 이 책을 읽고 나니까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꿈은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봅니다. 여러분들의 꿈은 몇 개나 됩니까? 단 하나의 꿈조차 허락하지 않는 세상에 대한 당당한 도전의 책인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책을 읽고 나니까 저의 꿈이 또 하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다가오는 명절 정말 알차게 알뜰하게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그리고 친척과 함께 정말 정을 나누는 그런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노민은 더욱더 에너지 충전해서 국민들 곁으로 달려가서 힐링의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늘 노민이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